자, 유형 십 번. 어, 다각형의 넓이는 일단 중요한 게 다각형은 이렇게 삼각형으로 쪼개서 각각의 넓이를 구해서 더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각도가 육십 도랑 백이십 도가 있으니까 다음과 같이 나눈다. 아, 이렇게 나누는 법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 자, 여기 일 번으로 하고 이 번으로 했을 때, 자, 일 번. 일 번은 어떻게 돼요? 이분의 일 곱하기, 자, 오 루트 삼 곱하기 오 루트 삼. 자, 사인을 이제 육십 도를 사인을 걸어서 보면 되겠습니다. 그럼 정리하면은 이분의 일에 이십오 곱하기 삼, 그 다음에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되겠죠. 자, 정리하면은 이게 제대로 정리가 안 돼요. 그러면 어떻게 돼? 사분의 칠십오 루트 삼이다. 자, 일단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번을 보겠습니다. 이 번은 이분의 일 곱하기 오 곱하기 오, 그 다음에 여기 백이십 도니까 여기 이제 육십 도를 이용해서 할 것이다. 그럼 사인의 육십 도 이렇게 하면 되는 건데, 변하면, 정리하면 이분의 이십오에 곱하기, 이거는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어떻게 돼요? 분모는 사가 되고, 그 다음에 분자는 이십오 루트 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그럼 얘네 둘을 더하면은 이제 이거의 넓이가 나오는데, 더하면 어떻게 돼요? 사분의 루트 삼으로 묶인 다음에 이게 어떻게 되죠? 칠십오와 이십오를 더하면 이게 백이 되겠습니다. 맞죠? 그럼 마지막으로 약분하면은 이것이 이십오가 돼서 이십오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자, 이백구 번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그 사각형의 넓이, 자, 두 개를 이제 이용할 건데요. 잘 봅시다. 일단 직각삼각형에서 육십 도 있으니까 이 대 일 대 루트 삼, 이니까 여기 두 배에서 사 루트 삼. 그 다음에 이 아래쪽은 이제 루트 삼, 일 대 루트 삼이니까 루트 삼을 곱하면 이 곱하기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 삼, 즉 육이 됩니다. 여기까지. 그러면 일단 일 번의 넓이는 나온 거고 이 번의 넓이도 나올 수 있겠죠? 이 두 개의 변 이용한 다음에 끼임각 이용합니다. 맞죠? 일 번 어떻게 되죠? 직각이니까 그대로 구합시다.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높이에 해당되는 이 루트 삼. 자, 정리하면은 요거 이제 지워지고 육, 삼이 되겠습니다. 일 번은 육, 삼이 되겠습니다. 이 번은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분의 일 곱하기 사 루트 삼과 사 루트 이를 곱한 다음에 사인의 사십오 도를 이제 곱할 건데, 이거는 이분의 루트 이가 됩니다. 맞죠? 정리를 하면은 어떻게 되죠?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은 사를 이렇게 지워주고, 그 다음에 이 루트 이는 얘 이가 이제 되면서 정리하면 팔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그죠? 자, 이거 두 개를 더하니까 육, 팔, 자, 십사 루트 삼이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 사각형을 구할 때는 삼각형 두 개로 나눠서 구하는 건데, 아, 유형이 좀 비슷합니다. 어, 요게 사십오 도니까 일단 얘는 이제 넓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럼 일단 한번 구해봅시다. 요거 일 번이라고 요거 이 번이라 할 건데, 여기서는 우리가 뭘 알아야 되냐면 에이씨를 알아야 됩니다. 에이씨. 자, 근데 이제 에이씨를 알 수가 없어, 현재. 그쵸? 그럼 어떻게 되느냐? 좀 돌아갑시다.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릴게요. 그죠? 왜 수선의 발을 내렸냐면 그래야 여기 다시 맞죠? 일 대 일 대 루트이니까 여기 밑에는 뭐예요? 이건 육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맞죠? 그리고 그때의 높이도 육이라고 일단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 핵심은 지금 방금 전에 한 수선의 발을 내리는 것이 핵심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육을 구했으니까 여기 십사를 이용해서 나머지는 팔이다 볼 수가 있었고, 그죠? 그 다음에 육과 팔을 이용해서 아, 에이씨를 이런 식으로 이용하면 되겠구나. 이게 되게 중요한 문제입니다. 자, 육, 팔이니까 십이잖아, 사실은. 맞지? 음, 이렇게 해서 요건 백이 되니까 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이씨가 십이라는 것을 우리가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해됐죠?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일 번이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찾아놓은 이후에 이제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면 어떻게 됩니까? 자, 요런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럼 자, 이게 이제 일 번인데 요 부분, 자, 에이비씨를 한번 보겠습니다. 삼각형 에이비씨. 그럼 얘는 어떻게 하면 돼요? 이분의 일 곱하기 여기 사십오 도가 있으니까 육 루트 이 곱하기 십사에다가 사인의 사십오 도, 사인의 사십오 도 이렇게 돼서 사인 사십오 도는 자, 이분의 루트로 바꾸고, 자, 계산하면 이분의 일과 얘는 이제 삼이 되고 이랑 요거는 이제 칠이 되겠습니다. 그럼 계산하면은 칠, 삼, 이십일이 되고 루트 이끼리 계산하면 요건 곱하기 이가 돼서 사십이가 되겠습니다. 그죠? 두 번째 에이씨디는 어떻게 하느냐? 에이씨를 구했기 때문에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씨 곱하기 이제 씨디, 그 다음에 끼인각, 사인에다가 끼인각, 이해각을 집어넣어주면 사인 삼십 도가 이분의 일로 바뀌고, 요거 약분하면 이거 삼이 되고, 요거 이제 정리하면 오가 되고, 곱하면은 요게 십오가 되고. 이해됐죠? 그럼 이 둘의 합이 넓이니까 어떻게 된다? 오십칠의 넓이를 갖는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됐죠? 자, 에이씨를 어떻게 구했느냐? 이게 굉장히 핵심이었습니다. 어떻게 구했다고? 사십오 도를 이용해서 삼각비를 이용해서 여기 어때요? 여기 루트 이에 해당하는 게 육 루트니까 육, 육하고 그 나머지가 팔이었다. 그럼 여기서 이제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에이씨가 십이 나왔다는 사실, 이거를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